아, 구독! 딱! 아, 좋아요! 딱! 저기요. 같이 좀 가요. 근데 그쪽은 멀쩡해요?
일로 오시게나.
아니, 진짜 기운이 느껴지게 한 거예요? 그냥 막 가는 거 아니야, 이거 지금? 어? 저기요. 말이 없어요.
어? 제게 결계가 쳐져 있어요.
뭐야, 이거? 이 결계는 뭐죠, 이거는?
제가 볼 땐 마기아나의 기운을 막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마기아나를 구하려면 이 결계를 부셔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부셔? 이거 왜 안 가죠, 앞으로? 야, 아무것도 없는데 앞으로 안 가지네, 이거? 에? 이거 한번 우리 둘이 공격을 한번 써볼까요?
그래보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부터 쓸게요. 간다! 부대모자! 어이! 야, 저기가 아무렇지도 않은데요?
큰일 났구만. 길로 돌아갑시다.
아니, 그쪽은 기사 안 써요?
전 다쳤습니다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이거 좀 엄청 세 보이는데 좀 보여주세요. 이거 진짜 되게 틱틱대네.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?
여기로 올라가다 보면은 길이 있겠죠.
아이씨, 뭐야. 내려가고 올라가고 진짜. 아, 진짜 이게 개리한 것 같네, 진짜. 저기요.
왜 그러시죠?
아이, 무슨 63빌딩 온 것 같아요. 아, 너무 힘드네. 아, 언제까지 올라갈 거야?
저쪽에서 기운이 느껴지는데
어디요?
여긴 것 같군요.
여기 막 들어가도 돼요? 역시 이런 걸 한 방에 부시다니. 당신 정체가 뭐야?
가시죠. 조용히 하시죠.
알겠어요. 여기 한번 상자를 뒤져볼까요? 이거 돈이잖아. <laughs> 이거 개인, 이거 돈, 이거 챙겨도 되죠?
저희 마을 유물입니다.
그래요? 알겠어요. 안 챙길게요. 아, 이거 좀 챙겼다 너무 뭐라 하시네. 이거 배가 좀 고픈데 아닌 거 좀 먹어도 될까요?
빵 정도는 뭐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배가 너무 고파서. 아우, 살 것 같아. 아, 그리고 유물이 굉장히 많네요. 아, 이거 구경만 할게요. 구경만. 구경만. 구경만 해도 되죠? 아, 왜요?
다 봤습니다.
에? 아, 이거 황금사과 하나 먹어볼게요. 와! 이거 맛이 어메이징한데요?
아니, 방금 황금사과.
왜요?
그, 저희 마을에서 엄청 힘들게 만든 건데.
아이, 그 제가 도와주는데 이거 황금사과 또 있네요. 이거 하나 더 먹을게. 아우, 아우 맛있어. 아유, 좀 먹었다고 때리고 그러세요. 두 개 가지고.
당신 강해지기 싫습니까?
아, 알겠어요. 그 돈 지불할게요. 여기요. 이건 진짜 제 돈이에요.
원래 저희 거지 않습니까?
아유, 또 저도 뭐라 하네. 아, 알겠어요. 빨리 갑시다. 아니, 뭐 이제 마기아나 기운이 느껴지긴 해요?
이쪽입니다.
거짓말 아니에요? 어?
저쪽에 저 자식이 저희 마을을 무슨
뭐야? 야, 빨리. 뭐야, 문이? 문이 없어졌어!
문이.
저 녀석이, 저기 볼카리오 씨, 저 녀석이 마을을 습격한 포켓몬이 맞습니까?
예. 맞아요, 저 자식. 아주 악랄한 놈이에요.
아니, 근데 문이 어디 갔어, 문이! 어떻게 된 거예요? 에?
지켜보시죠.
어? 어? 역시 이자 정체가 사장님. 이거 뭐야? 뭐 이런 데가 있었어요?
아, 마기아나의 기운이 느껴지긴 합니다만
예. 근데
제가 볼 땐 술을 쓴 것 같습니다. 온 곳에서 느껴져요.
방금 그 포켓몬 진짜 너무 강해 보이던데 괜찮을까요, 저희?
괜찮습니다. 강해지기 위한 수련이라 생각하십시오.
알겠어요. 자, 내려갑시다. 아이씨, 이거 괜히 한 것 같은데 이러다 큰일 나겠어.
아우, 빨리 도망가야겠어. 나의 환상은 볼케니오나한텐 안 통하니까. 아, 그나저나 볼케니오 저 자식 왜 살아있는 거지? 리자몽도 그렇고 뒤에 있는 저 리자몽은 여튼 마기아나를 납치했으니까 나는 도망가야겠다.
기운이 어디서 느껴져요?
곳곳에서 느껴집니다.
어이씨, 어디야? 솔가려 씨, 여기 문이 있어요!
네?
여기 문이 있어요. 아, 뭐야? 잠겼잖아. 아씨, 여기 잠겼는데요?
그 문은 아마 결계일 겁니다. 일로 오시죠.
아, 뭐야? 결계라고? 아씨, 어디로 가야 돼?
이건 제가 볼 땐 그 녀석의 환상입니다.
네. 환상이요?
일로 오시죠.
뭐야?
보통 사람들은 걸리지만 저는 기계화가 되기 때문에 안 걸립니다.
뭐야?
가시죠.
진짜 문이 있잖아. 뭐 여기 어디예요?
여기가 그 녀석의 본거지였던 것 같군요.
여기서 엄청나게 기분 나쁜 기운이 느껴져요.
괜찮습니다. 그 녀석의 기운은 느껴지지 않아요. 이미 사라진 것 같습니다.
그래요?
기하지.
설마 이 기분 나쁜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?
가시죠.
아이씨, 아이, 모르겠다. 솔가라 씨, 저 토할 것 같아요. 어지러웠어요.
이곳입니다. 이곳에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져요.
어?
그 녀석입니다.
솔가라 씨.
네?
저 예전에 이런 비슷한 곳에 온 적이 있었어요.
어?
저희 스승님이 이런 데 살거든요?
스승님 이름이 어떻게 되죠?
크로벳이라고 저를 옛날에 뱀파이어로 만들어주신 스승님인데, 근데 그 사람은 스승도 아니에요. 사기꾼이지. 일단 빨리 갑시다.
이 자식들,
어.
여기까지 왔군.
뭐, 누구야?
그 녀석입니다.
그 녀석이 누군데요?
너희들은 여기서 무사히 빠져나가지
야, 뭔 소리 하는 거야? 우리 저기 뒤에 포탈로 나가면 바로 나갈 수 있는데.
빨리 나와!
못해? 이제 못 갈 거야.
어!
내가 막아놨군.
우리 어떡해요? 저 포탈 막혔어요!
괜찮습니다. 당신 비행 포켓몬이죠?
예.
빨리 날아가요!
으아! 아이, 대체 언제까지 날아야 돼요?
점점 점점 마기아나의 기운이 느껴져요.
예. 어디서요?
저쪽입니다.
어디에?
예, 오른쪽.
저기 있다! 옳지! 야! 오! 이 녀석이죠?
맞습니다.
야, 잘 만났다. 감히 우릴 갖고 놀아?
그래서 뭐 어쩔 건데.
야, 빨리 마기 하나 내놔. 그래야지 내가 기계화가 될 수 있다고. 어?
그건 필요 없고. 내가 뭐라 했지? 여기서 못 나간다 했지. 나갈 생각하지 마.
야, 너를 무찌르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게 쉽냐 임냐?
저기 솔가레오 씨.
예.
아직 솔가레오 씨는 몸이 다 낫지 않았으니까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
예, 빨리 가세요.
야, 너 이름이 뭐냐?
내 이름? 알려줄 이유가 있을까?
저 자식 다크라이요, 다크라이.
다크라이? 어?
야 임마! 반칙이잖아, 반칙!
잠시만. 나 들어본 적 있어. 환상의 포켓몬 다크라이?
맞습니다.
그게 너라고?
잠시만요. 솔가레오 씨, 저도 그만 저 녀석 못 이겨요.
제가 이미 도발했어요. 빨리 싸우세요.
아이, 안 되겠다. 메가 진화! 야,
뭐?
그래, 내가 메가 진화해서 한번 널 이겨보겠어. 승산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겠어. 덤벼라!
덤벼라! 야!
간다! 불꽃 펀치! 어떠냐?
하, 고작 그거냐?
뭐라고?
야!
센데 피해주고 간다. 윙 어택! 차! 차! 차!
야! 야!
뭐야? 왜 이렇게 한 방 한 방이 장난 아닌데? 좋아. 그러면 나도 내 기술을 보여주지. 간다! 부활 데몬 짜!
불대문자? 그럼 나는 악의 파동!
아, 역시 환상의 포켓몬 너무 강해요, 솔가레오 씨.
아니, 당신 뭐 하시는 거예요?
못 이기겠어요.
에이, 이거 원래 나중에 해주라 했는데. 빨리, 빨리 입 벌려, 입 벌려,
뭔데요? 벌렸어요.
벌려.
뭐야? 내 모습이 왜 이렇게 세게 변한 거예요, 솔가레오 씨?
이게 기계화입니다.
뭔가 엄청 강한 느낌이에요. 야, 다크라이.
뭐야, 저 모습은?
이렇게 기대하라고. 뭔가 굉장한 힘이 느껴지니까. 간다! 플레이! 드라이버!
아!
무찌른 것 같은데. 근데 솔가레오 씨, 이 상태는 너무 유지하기가 힘들어요, 오래. 현기증이 날 것 같아요.
괜찮아요? 아이, 아직은 물인가 보네. 최대치로 넣었는데. 아이, 리자몽 씨,
제가 어떻게 된 거죠? 왜 여기 있죠?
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
일어났어요. 다크라이는요.
당신이 우찔렀어요. 이 마기아나가 이렇게, 어? 비록 말은 못하지만 이 고마움에 요즘 몸을 부르르 떨면서 돌고 있잖아요.
근데 그 기계화된 거 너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것 같아요. 강하긴 한데. 그러면
수련을 게을리하지 마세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 이제 메가 진화도 할 수 있고 기계 진화도 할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
드디어 내가 엄청 강해졌다! 다크라이도 못 지르고!